할렐루야! 사랑하는 친구들, 어제 하루도 잘 보냈습니까? 오늘은 고난주간 중에서도 성금요일이라는 날이에요. 성금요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날입니다. 오늘 본문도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그 내용이 나와 있네요. 오늘 하루 그 예수님의 그 십자가 고난을 묵상하며 예수님과 함께 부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3장 26절에서 43절의 말씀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지만 예수님을 믿고 바라본 사람은 살아납니다. 예수님이 베푸신 사랑은 내 삶의 기준과 앞으로의 인생을 어떻게 바꿀까요? 예수님을 끌고 갈 때 시골에서 오던 구레네 출신 시몬을 붙잡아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게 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그 중에는 슬퍼하며 우는 여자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뒤를 돌아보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 자신과 자녀들을 위해 울어라. 보아라, 자녀를 낳지 못한 사람들, 곧 아기를 낳지 못한 배와 젖을 먹인 적이 없는 가슴이 복이 있다고 말할 때가 올 것이다. 그때 사람들이 산을 향하여 우리 위에 떨어져라고 말할 것이며 언덕을 향하여 우리를 덮으라고 말할 것이다. 나무가 푸를 때에도 이렇게 말한다면 나무가 마른 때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겠느냐. 예수님을 위해 가슴을 치며 탄식하는 여자들을 향해 예수님을 위해 울지 말고 그들과 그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배척한 예루살렘에 큰 심판의 재앙이 닥쳐오고 있기 때문이었죠. 예수님은 이미 예루살렘을 보고 우셨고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 여자들과 아이들의 비참한 운명에 대해 경고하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처형을 받을 때는 푸른 나무로 비교될 수 있다면 심판의 때는 마른 나무로 비교되어 예수님을 배척한 자들에게 다가오는 그 심판의 심각성을 경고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임박한 심판 앞에서도 회개하지 않아 멸망의 불길이 활활 타오르는 그런 마른 나무들을 보고 통곡하며 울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무엇 때문에 울고 있습니까? 우리 자신과 무너져가는 이 시대의 가정과 사회, 교회를 바라보며 애통하고 회개합시다. 다른 두 명의 죄수도 예수님과 함께 사형 판결을 받았습니다. 해골이라 불리는 장소에 와서 사람들이 예수님과 다른 죄수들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한 사람은 예수님의 오른쪽에, 또 한 사람은 왼쪽에 매달렸습니다.
예수님은 두 죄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셔요. 죄 없으신 예수님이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입으신 거죠. 나 같은 죄인을 구하기 위해 죄인처럼 처형당하신 그 예수님의 은혜를 오늘 깊이 묵상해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소서. 저들은 자기들이 하고 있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사람들이 제비를 뽑아 누가 예수님의 옷을 차지할지 결정하였습니다. 사람들은 곁에 서서 바라보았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비웃으며 말하였습니다. 이 사람이 다른 사람을 구원했다. 만일 이자가 하나님의 택하신 자인 그리스도라면 자신을 구원하리라. 군인들도 예수님께 나와 조롱하였습니다. 예수님께 신포도주를 주고 만일 네가 유대인의 왕이라면 너 자신을 구원하여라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 위에 유대인의 왕이라고 제목이 쓰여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시죠. 어리석은 군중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을 비웃고 조롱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우편에 그리스도와 왕으로 등극하셔서 성령을 통해 회개하는 자들에게 그 친히 죄사함을 베푸십니다. 오늘도 성령 안에서 이 놀라운 용서의 은혜가 나에게까지 넘치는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성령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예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넘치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린 죄수들 가운데 하나가 예수님을 욕하며 말했습니다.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네 자신과 우리를 구원하여라. 그러나 다른 죄수가 그를 꾸짖으며 말했습니다. 너도 같은 벌을 받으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우리는 우리가 저지른 일 때문에 마땅히 벌을 받는 것이지만 이분은 아무런 잘못을 행한 적이 없으시다. 그리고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예수님, 주께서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 저를 기억하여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네게 말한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아멘. 자신의 죄를 깨닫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낙원을 허락하십니다. 낙원. 예수님 곁에 달린 한 강도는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과 예수님이 자신을 죄에서 구원하실 메시아이심을 믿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왕국에 임하실 때 자신을 기억해달라고 간구합니다. 예수님은 이 죄인에게 즉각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선물하셨어요. 유죄를 선고받는 행악자가 오늘이라는 날에 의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는 그 낙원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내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성령님의 은혜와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나의 죄와 모든 사람의 죄와 우리 교회의 죄와 민족의 죄에 대해서 애통하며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우리 귀한 청소년부 친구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만나요. 안녕.